자, 엊그저께 설명했던 것 중에 요거 있지, 허리후리기 하는데 이따구 찍으면 안 된다 했던 걸, 그지? 기억이 안 나고 깡창이가 그랬잖아. 이쪽으로 버텨. 근데 이쪽으로 버티는데 이걸 허리후리기 해보겠다니까 중심 잡으러 발이 올라간다고. 이때 뭐 하라 했어? 영상에서 설명했는데 뭐라 하지? 이때 안다리 하라 했어. 이때 안다리 하면 딱 좋다. 그래서 안다리에 대한 설명을 할 건데, 안다리를 언제 배워요? 라고 보통 많이 물어보는데, 사실은 나는 허리후리기나 업어치기를 가르쳐준 다음에 좀 설명을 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안다리나 안뒤축 뭐 이런 기술들은 좋긴 한데, 그거를 먼저 배우려고 하면 우리 배우는 순서상 밭다리 배우고 발목 받치기 배우고 업어치기나 허리후리기 배운 다음에의 발기술. 왜냐면 발기술이잖아. 발기술만 계속 배우면 재미가 없다고. 그래서 허리기술인 허리후리나 손기술인 업어치기 먼저 배워놓은 다음에 안다리 안뒤축을 배우면 좋지. 왜냐면 허리후리기, 방금도 이 설명도 허리후리기에서 연결되는 거였지. 업어치기에서도 마찬가지. 업어치기 일어나면서 안뒤축이라든지 업어치기 일어나면서 안다리 같은 거 치우면 좋으니까 그렇게 배우긴 하는데, 매번 그때까지 기다릴 수는 없잖아. 그지? 그래서 안다리에 대한 개념 설명을 간단하게 할 테니까 잘 들어봐. 이거는 영상에서도 많이 설명했고 사실 개인 개인에게도 설명을 하게 보니까 안다리 자체가 뭐다 뭐다라고 설명하지. 그걸 짧게 설명하고 그 다음에 쓸 때 조금 더 디테일한 설명을 해주고 아까 설명했던 그걸 할 거야. 이해갔지? 자, 안다리는 기본적으로 상대를 뒤로 미는 기술이야. 상대를 어디로? 저기로. 이쪽으로, 뒤로, 이쪽으로 넘겨주는 기술이야. 그래서 받아줄 때는 다리를 이렇게 넓게 해주는데, 내가 몸이 몸통 박치기처럼 몸으로 밀고 나가는 기술이라서 몸으로 밀면서 가게 돼. 근데 내가 상체를 이렇게 세워놓고 밀고 들어가면 상대가 허리 숙여서 버티면 안 밀리고 버텨지기 때문에 또 멀어져, 여기가. 그래서 내가 상대가 허리를 숙이는 걸 감안해서 내가 먼저 내려가는 게 더 중요해. 내가 내려간 상태에서 밀면서 들어가야 기술이 나오는 게 안다리거든. 그래서 원을, 다리 비켜야지. 원을 자꾸 하나 둘 원을 그려야 되는데, 이게 다리가 자꾸 연습을 하다 보면 원은 째간해지고 다리가 이렇게 점점 뜨고 이렇게 돼. 근데 이것을 아까 쉽게 했던 방법 중에 하나가 시선. 내 시선을 앞을 보고 고개를 돌리면서 한다라고 하면 레벨이 요 높이에서, 내 시선이 요 높이에서 안다리 하게 되니까 이것이 자꾸 위로 뜨는 경우가 생겨. 그럼 다리도 같이 떠. 그냥 시선을 떨치면 내 몸도 같이 내려가게 돼 있어. 그래서 시선에 대해서 말을 했었던 거야. 그래서 허리후리기 하겠다고 어디로 당겨? 시선 높지? 왜? 이렇게 하면서 손등 봐야 된다고 설명했으니까 시선이 올라간다고. 그래서 올라가는 형태가 허리후리기 빨리빨리 나가 되는 거고, 여기에서 연결 기술로의 안다리를 보니까 시선을 이렇게 높이 해놓고 이것을 안다리 한다고 위를 보게 되면 내 발이 자꾸 떠. 그리고 몸이 더 안 가져. 시선 어디 봐? 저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봐야 되는 거야. 여기를. 그래서 어떻게 여기서 붙여놓고 이렇게 붙여놓고 안다리 여기다 보면 쭉 아래를 봐야지 상대가 이쪽으로 떨어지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체육학의 원리 중에서 여기까지 하면 너무 많죠? 바라보는 방향으로 내가 공을 던진다. 예를 들어 투수야. 투수가 공을 던져. 그러면 포수가 밑으로 봤잖아. 밑으로 봤는데 위치를 정확하게 보고 움직여줘야지 내 몸과 방향이 다 그 방향성이 저기로 향해 꽂히게 된다고. 딴 데를 보고 여기 던지려면 절대로 안 올 수가 없어. 공을 차는데 저기를 보고 쳐야 되는데 저기 보고 여기 찬다고 해서 내가 원하는 데 들어갈 수 없는 거야. 그게 마찬가지야. 안다리도 내가 하는 방향이 어디로 떨어지는지를 봐야 상대가 맞게끔 그 자리에 떨어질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연습할 때도 시선을 본다 생각하면 상대에 맞춰서 계속 봐주게 될 거야. 알았죠? 그래서 연습은 이렇게 하면 될 거다. 안다리. 이해가 갔나요? 자, 이 안다리는 기본적으로 같은 손끼리 많이 하는 편이야. 자꾸 편이라고 말하면 100% 그러진 않아요. 같은 손끼리 만났을 때는 안다리도 180도 감으면 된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고, 안뒤축도 180도 감는다고 생각하고 가면 기술이 쉬워져. 근데 오른손 왼손 싸움이 되면 이때부터는 안뒤축은 180도가 아니라 90도만 돌아도 된다고 생각하면 쉬워져. 근데 뭐야, 안다리는 270도 돌아야 된다고 생각해야지 기술이 나와져. 그래서 어려워. 같은 손길이네. 너 왼손잡이잖아. 그래서 왼손잡이한테 내가 안다리를 설명 안 하는 이유, 뭐 꼭 하긴 해야 되지만 결국은 해야 되지만 조금 더 늦춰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왼손잡이들은 왼손잡이끼리는 할 수 있지만 오른손잡이 왼손잡이 상황에서는 이게 다리가 계속 안다리가 되게 나오기가 힘들어. 오른발 조금만 앞으로. 서로 이렇게 섰다 치면 여기서 안다리를 그만큼 돌려야 돼. 그래야지 나와. 아주 많이 돌 생각을 해야 돼. 그래서 잘 안 나와. 이거 할 시간에 요거 너하고 돌 시간에 그러니까 안다리 모션처럼 집어넣고 발 바꿔갖고 허벅지 차라리 나중에 더 편하게 치는 게 맞지. 그렇다고 해서 안 할 건 아니지만 기술이란 게 이렇게 연결되는 경우가 많다. 이해갔죠? 그래서 오른손 같은 싸움끼리는 안다리가 많이 나오지만 다른 손끼리는 안뒤축이라는 기술이 좀 더 쉽게 나오는 거야. 안다리 기술 지금 뭐 저 이제 뭐 멋지게 해야 돼요, 허리 후리기 해야 돼요 할 수 있지만 안다리라는 기술을 알아두면 이 기술 안이 붙는 기술, 안다리, 안뒤축 이런 기술들은 기본적으로 나보다 크고 무거운 버티는, 엉덩이 뒤로 빼고 이렇게 버티는 사람들이 던지는 기술이기 때문에 내가 가볍고 약할수록 잘해놓으면 다 정리할 수 있는 기술이기도 해요. 알았죠? 질문 있나요? 하자. 여기까지 하고 구르기랑 합시다. 시작 그만.